안녕하세요. 오늘은 redstone 탈맵을 해볼 거예요. Redstone 탈출맵. 자, 스토리. 아참. 규칙 먼저 확인해야죠. 탈맵 지정 정, 영돈, 규칙 블랙 파기 금지, redstone 애드론과 땡땡님의 청크로 스크립트 켜기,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기 말기. 스토리. 나는 은행 강도다. 나는 은행에 있는 돈을 모두 털 것이다. 그자의 이름은 스티브이다. 스티브는 은행에 있는 금고에 가서 돈을 털 것이다. 하지만 난 감옥에 갇혀있다. 왜냐하면 예전에 은행에 있는 돈을 털었다가 경찰에게 들켰기 때문이다. 자, 이제 탈출하자. 이 구멍에 떨어. 어? 그냥 차라리 뒤로 가는 게 낫겠죠? 죽는 것보단. 미션 1. 강화방을 찾으시오. 성공한 가능성 100% 상태만 파괴하시오. 2번만. 저는 상대가 파괴됐는데? 어? 아, 여기로, 아, 네. 가만가만 발치하시오. 성공. 1.5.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요.
겨우 탈출했네.
엄마 자리에 눕거나 돌아다닐 때가 가장
경찰이 미쳤나? 왜 문이 열려있지? 감옥을 탈출한 뒤 죄수를 탈출시키고 2층에 있는 골렘을 죽인다. 골렘! 골렘! 네가 골렘이냐? 네가 그 골렘이냐고 유명한 골렘이냐? 아, 안 죽여지네요? 왜 안 죽여졌지? 스크립트? 아, 스크립트. 귀찮다. 그냥 갈래. 스크립트 하기 싫어. 난 자유! 은행을 털자. 수류탄을 폭발. D 은행을 찾자. 제모버들 끝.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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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죠? 야, 야, 야! 야! 뭐야, 야! 야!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저의 죽음에
얼른 와.
저의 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따라와. 따라오라고.
전 이제 죽을 것입니다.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야, 오늘은 돈 얼마 가져왔냐? 응, 가져와. 어, 여기 있네. 오늘은 1,000원이냐? 아이고, 보자. 네. 아유, 아, 따라와. 어디가? 애들이랑 놀이터 가고 싶냐?
안녕히 계세요. 구독 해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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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띠디. 구독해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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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4분 30초만 있지만 마크는 새롭게 더 재밌고 긴 탈출맵을 해주. 나중에는 더 재밌고 긴 탈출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파워 DJ였습니다.